네, 안녕하세요. 황금손입니다. 자, 국제약품이 지금 어느새 또 전 고점이라고 해야 될까요? 고점을 또 뚫어내는 듯한 모습이 장 마감 직전에 나왔습니다. 장 마감 직전에 이렇게 상승세가 도드라지게 나타났다라는 거는 솔직히 말씀드리면 다음날 더 큰 급등이 나올 수 있다라는 거예요. 자, 아마 지금 보고 계신 분들 장 마감 이후에 저녁 때 제 영상 보고 계실 것 같은데, 자, 일단은 우리 목표가를 좀 잡아야겠죠. 분명히 전 고점에 대한 부분을 고점으로 좀 생각하고 계신 분들이 많을 것 같은데, 저는 조금 더 심각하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심각하게 생각한다라고 해서 뭔가 정말 잘못되거나 그런 부분은 아닌데, 바로 요 지금 국제약품이 올라가는 이유, 바로 질병과 관련된 부분이죠. 특히나 기관지와 관련된 질병 때문에 지금 국제약품이 올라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자, 그 내용이 바로 100일의 환자 최근 5년 평균 90배에 달하는 감염자가 나오고 있다라는 소식에 지금 다시 상승이 추가적으로 이어지고 있는 것으로 보이거든요. 물론 이 부분 때문에 올라간다 이런 건 아니지만, 최근에 이제 우리 이 K바이오 종목들, 제약 종목들 있죠. 제약 종목들이 특히나 이 미국 대선의 흐름에 맞춰서 우리나라 제약 종목들이 또 수혜를 받는 정책적인 얘기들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아마 그 부분 플러스에 바로 요 100일의 환자 급증, 요게 이제 플러스 되면서 올라가고 있는 거거든요. 자, 결국에는 두 가지 테마가 합쳐서 올라가는 거기 때문에 이번에는 이 고점을 뚫어 넘을 것이다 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목표가를 한 8,000원 부근으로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어요. 8,000원 부근으로 목표가를 잡고 있는데, 아마 이때 올라갔을 때 또 어떤 내용이 나와주는지, 오히려 내용이 안 나오면 더 좋아요. 보통은 내용이 안 나왔을 때 더 급등이 나옵니다. 자, 그렇게 되면은 우리가 수익을 볼 수 있는 그 폭이 더 커지겠죠. 그러니까 지금 급등이 나오는 상황에서는 아마 많은 분들께서 여기서 팔아야 되나 저기서 팔아야 되나 고민이 엄청 많으실 거예요. 왜냐면 이거 급등했다가 떨어지는 거 보세요. 보이나요? 하루 이틀 만에 바로 빠졌어. 올라가고 고점 찍고 그날 당일날 7,000원까지 빠졌죠. 그리고 그 다음날 또 6,000원까지 빠졌죠. 5,000원까지 빠지고 하루 만에 빠져버린다고. 하루 이틀 3일 만에. 그러니까 지금 많은 분들이 목표가 어떻게 잡아야 되나 생각하고 계실 텐데 8,000원 부근으로 일단 잡아보시고 여기서 절반 매도하시면 되는 겁니다. 자, 절반 매도하고 다음날 올라가면은 또 나머지 절반 매도하고 이런 식으로 잡아드리고 있으니까 구독, 좋아요 눌러두시고 제가 말씀드렸던 가격대까지 올라가나 내려가나 한번 끝까지 지켜봐 주세요. 그러면은 제가 이 내용을 바탕으로 또다시 8,000원 부근에서 만약에 더 올라갈 만한 재료들이 나왔다. 지금 보시면은 사실 뭐 아는 분들은 아실 텐데 코로나 변이 있죠. 요게 지금 미국이랑 일본에서 확산세가 좀 빠르게 나타나고 있다고 합니다. 사실 이 내용은 말씀을 안 드리려고 했는데 어찌됐거나 이 내용이 지금 묻혀있는 이유 중에 하나가 미국 대선 때문에 묻혀있어요. 일본도 마찬가지로 지금 관광객 수가 굉장히 빠르게 늘어나고 있는 상황이라서 일부러 얘기를 대놓고 안 하고 있는 상황. 어찌됐거나 코로나 변이가 나타난더라도 지금 뭐 치료제라든지 백신은 전부 다 뭐 시중에 나와 있는 상황이니까 감기랑 똑같은 거잖아. 근데 요 내용이 나오게 되면은 그로 인해서 발생할 수 있는 부분들에 대한 뭐 진단 키트라든지 아니면 마스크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또 성행을 할 거란 말이야. 분명 내용 나올 겁니다. 근데 지금 바이오 종목이 올라가기 너무 좋은 시기다라는 거. 그래서 8,000원 이상도 보고 있다라는 거예요. 미국 대선 관련해서 정책이 엮여 나오는 부분들, CMO 관련된 부분들 있죠. 시밀러 의약 제조품 있죠. 의료 제조품들, 이런 부분들을 이제 만드는 기업들이 좀 수혜를 보는 그런 정책 내용들이 나오고 있는데 아마 그것 따라서 크게 움직임의 흐름들이 나올 가능성이 큽니다. 자, 그래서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그렇게 해서 다음 영상에서는 과연 8,000원을 넘어서 만원대까지 목표치를 보일 수 있을지 여러분 눈으로 직접 확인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다음으로는 저희가 이제 어플을 하나 개발을 했어요. 자, AI 기반의 급등주를 자동으로 발굴하는 어플을 개발을 했는데 요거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거든요. 자, 이 어플 같은 경우에 보시다시피 이런 식으로 종목들이 포착이 되고요. 그리고 그 포착 시간과 포착 가격대까지 전부 다 나옵니다. 그리고 추후에 주가 변동성까지 포함이 되어 있기 때문에 어플에서 이렇게 수익률이 얼마만큼 나오는지까지 전부 다 표기가 될 거예요. 자, 그래서 이렇게 나온 종목들 보시면은 뭐 돌격대장도 있고 불기둥도 있고 그리고 여기 보시면 모닝파워, 불기둥 뭐 이런 식으로 종류도 많습니다. 그러니까 그냥 일반적인 종목들이 나오는 게 아니라 수급이 몰리는 종목들, 시초가 매매에 필요한 종목들, 장중 급등주 이런 부분들도 나온다라는 거. 게다가 여기다가 AI 종목 분석 기능까지. 자, 그러면은 이 어플 어떤 식으로 이용을 하면 좋을지 한번 말씀을 드려볼게요. 자, 보시면은 일단 첫 번째로 요 종목, 요 어플 다운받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플레이 스토어에 들어가시면은 검색창에다가 자, 요렇게 검색창이 뜰 겁니다. 자, 구글 스토어라든지 플레이 스토어 들어가시면은 요렇게 어플 다운받는 거 있죠. 우리 카톡 다운받는 것처럼.
이렇게 들어가셔가지고 주식닥터라고 검색을 하시면은 이렇게 초록 색깔 모양의 십자가 모양 나오면서 주식닥터 어플이 나옵니다. 요거 다운로드 받으신 다음에 열기를 눌러주시면 되고요. 자, 이렇게 주식닥터 어플 처음에 들어오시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내용 나오는데 로그인 버튼 누르셔가지고 이렇게 들어오면은 첫 화면이 이렇게 떠요. 자, 그러면은 가입하기. 가입하는 거 어렵지 않고요. 간단하게 번호랑 뭐 몇 가지만 넣으면은 가입은 5초 만에 끝납니다. 5초 만에. 5초도 안 걸려요. 빠르신 분들. 타자 빠르신 분들은 10초면 하더라고. 그러니까 빠르게 가입하셔가지고 이렇게 들어오시면 된다라는 거. 자, 그러면 기능이 뭐가 있는지 살펴봐야겠죠. 자, 자세하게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자, 일단 첫 번째 주식 종목에 대한 부분들. 내 종목이 어떻게 될지 궁금하단 말이야. AI는 과연 내 종목을 좋게 평가할까? 안 좋게 평가할까? 요즘에 AI 말 많잖아. 과연 내 종목을 AI는 어떻게 평가하는지. 자, 포스코홀딩스 이렇게 한번 검색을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검색 키워드 로그인해서 들어오면은 검색 키워드 입력할 수 있는 검색창이 있어요. 자, 여기서 포스코홀딩스 검색을 딱 해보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주식닥터 종목 정보 이렇게 해서 나와 있고요. 그리고 rating point, inflow point라고 해서 수급이라든지 이런 내용들을 기반으로 해서 상승 확률을 적어낸 겁니다. AI가. 이렇게 해서 이제 꺼내내거든요. 그럼 매일매일 어떻게 바뀌는지 우리가 AI가 분석한 내용들 확률적으로 눈으로 바로 확인할 수 있으니까 아무래도 편하겠죠. 그리고 거기다가 관련된 테마, 어떤 테마가 있는 종목인가 한눈에 볼 수 있고, 거기다가 유사한 테마 종목까지. 그러니까 관련된 테마 종목들 우리가 보게 되면 어때요? 얼마나 올랐는지 내렸는지 보면서 같이 그 동향을 파악할 수가 있잖아. 자, 만약에 LS 종목 올랐다가 내려요. 그러면 포스코홀딩스 팔면 되잖아. 그쵸? 그런 부분들을 확인할 수 있는 이런 내용들까지 있다라는 거. 자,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 뭐예요? 그쵸? 바로 급등주입니다. 자, 우리가 AI한테 바라는 게 뭡니까? 급등주를 받고 싶다 이거야. 자, 그 중에서 시초가 종목, 시초가에 급등 나오는 종목들 많죠. 바로 이런 종목들을 받을 수 있는 모닝파워라는 요 AI가 분석한 내용들이 있어요. 자, 보시면은 모닝파워, 모닝파워라고 떠있죠. 요런 종목들은 아침 9시에서 9시 10분 딱 요때 세력들 수급 들어올 때 파악을 해서 여러분들께 알람이 날아갈 겁니다. 그러면은 요거는 뭐다? 시초가 돌파 매매 종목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아, 요거 급하게 들어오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자, 이렇게 해서 나왔던 종목들을 보시면은 초반에 급등 나오죠. 이런 식으로 9시에서 9시 10분 사이에 대부분 결정나는 종목들이 많습니다. 그럼 이렇게 들어오게 되면은 어떻게 된다고요? 그쵸? VI 걸리면서, 그러니까 변동성 완화 장치라고 하죠. VI가 걸리면서 아침에 바로 올라가는 종목들 있죠. 상한가까지. 그런 종목들 포착해 주는 겁니다. 그러면 보통 좀 주식 좀 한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런 종목들 나오면은 빠르게 따라 타서 3에서 5% 그냥 익절하고 나오시는 분들 정말 많이 봤거든요. 그런 분들이 항상 종목 뭐 잡아야 될지 고민 많으신데 요 어플에서 이렇게 알람이 나가니까 해결되셨죠? 종목은. 자, 그리고 또 중요한 거 뭐야? 그쵸? 바로 돌격대장이라고 장중에 수급이 몰리는 종목들이 있어요. 크게 이제 제가 두 가지 들고 왔는데 그 중에 이제 두 번째가 뭐냐? 바로 수급 몰리는 종목들. 오전에 이렇게 수급이 갑자기 들어옵니다. 뭐 리포트가 나왔다든지 아니면 뭔가 찌라시가 돌아요. 우리는 기사 내용들 이런 거 미리 알 수는 없잖아. 그러니까 수급을 먼저 보는 거야. 수급 어디서 이런 큰 덩어리 수급들이 들어오는지 AI가 파악을 해줘요. 그러면은 우리 이거 오전 10시에서 보통 10시 부근으로 많이 나오거든요. 10시, 10시 반 뭐 이런 식으로. 그때 나오면은 우리가 잡고 오후에 급등 나옵니다. 오후에 급등. 보시면은 뭐 DTNC, RO, 풍원정밀 보시다시피 오후에 급등 나왔던 종목들이죠. 요런 종목들이 오후에 급등 나오면은 우리는 뭐 하면 된다고요? 그쵸? 우리는 오후에 오전에 사서 오후에 수익 보고 나오면 된다라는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매매가 훨씬 수월해진다. 왜냐면은 종목들 이게 지금 뭐 수급이 들어왔는지 안 들어왔는지 맨날 종목 보면서 또 검색해 봐야 되고 이렇게 해야 되잖아요. 근데 그걸 한 번에 이 AI 어플이 해결을 해준다라는 거. 자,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는 역시나 우리가 요 내용들이 나올 때마다 즉시 즉시 알아야 되는데 모르면 말짱 꽝이란 말이야. 근데 이 어플은 전부 다 알람이 뜹니다. 주식이 어플이 종목이 나오면은 바로 알람이 나와요. 그럼 여러분들은 뭐 하면 돼요? 그쵸? 알람 떴을 때 아바코 떴다. 포착 시간 9시 29분, 9시 30분에 바로 떴죠. 바로 들어가서 뭐 하면 된다고요? 그쵸? 바로 이 종목 매수하거나 아니면 종목 한번 보고 오르락 내리락 할 때 조금이라도 떨어진 가격대에 우리가 매수를 하면 된다라는 거. 어렵지 않죠? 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 매매가 조금 더 쉬워질 수 있도록 준비한 어플이니까 채널 구독자 여러분들 그리고 항상 애청해 주시는 분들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어플 다운 받으셔서 매매하시는데 큰 도움 받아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어플 통해서 우리 모두 다 성투해보자고요. 아시겠죠?